안녕하십니까. 의료용 스테이플 장치를 개발한 메디튤립의 대표이사 강민웅입니다. 저는 충남대학교 병원 흉-, 심장혈관 흉부외과에서 흉부 종양에 대한 수술을 하고 있는 외과의사이며 충남대학교 의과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교수로도 일하고 있습니다. 외과 수술에서 장기를 자동으로 자르고 봉합하는 스테이플 장치의 암 수술 시 생기는 문제점을 고민하여 이 문제점을 해결한 새로운 스테이플 장치를 개발하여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암 수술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수술 후 환자 몸에 암세포가 남아있지 않도록 깨끗하게 장기를 절제하는 것입니다. 기존의 이 외과용 스테이플 장치는 장기의 봉합과 절제만을 위한 의료기기였는데 절제한 조직에서 암세포의 존재 유무를 확인할 수 없었어요. 이 문제점을 해결한 스테이플 장치를 개발하여 암 수술 시 장기 절제 후 암의 잔존 유무를 수술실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수술 후 암의 재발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의료기기를 개발하였습니다. 학생 여러분들도 많이 쓰는 스테이플 장치가 있는데요. 그 스테이플을 이용해서 우리가 호치케스라고 하죠. 이런 페이퍼들을 봉합을 하는데 이걸 의료기기에 사용하려면 타이타늄이라는 staple을 개발을 해야 됩니다. 이 타이타늄 staple을 아주 미세하게 만드는 기술이 한국에는 없었어요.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백여 가지의 부품을 하나씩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힘들었고요. 우연치 않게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들이 생겨 다행히 새로운 스테이플 장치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외과 의사들이 보다 손쉽고 편하게 수술을 할 수 있도록 전동형 자동 스테이플 장치를 개발할 예정이고요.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서 조직을 봉합하고 절제하는 의료기구, 심장 수술에 사용되는 의료기구를 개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들에게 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현대사회는 에이아이의 출현으로 단순히 시험 점수가 높은 학생이 필요한 사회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인재, 또한 동료들과 함께 소통하고 타인의 상황을 공감할 수 있는 인재가 이 사회에 필요한 인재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우리 사회의 문제를 공감하고 이에 대한 unmet need를 창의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다음 세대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